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홍카TV의 홍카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덱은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이 보이시죠? 그리고 그 뒤에 별의 마술사가 보입니다. 자, 이 덱은 무엇이냐? 네, 아시는 분은 바로 알죠. 마술사 덱입니다. 야, 너 엔디미온 어려워하는 게 아니었어? 야, 근데 어떻게 더 어려운 마술사를 네가 한다는 거야? 이 빡대가리 새끼야. 이러시는 분들이 <laughs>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엔디미온 같은 경우는 접었습니다. 엔디미온 같은 경우는 저랑 그렇게 맞지 않는 덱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엔디미온을 접고 이제 마술사를 굴리게 됐고요. 마술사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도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전개가 외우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가지고 굴릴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도크로베트 조커라는 이제 이 덱의 주축 카드가 이제 준제한으로 풀리면서 이 덱이 굉장히 쓸만해졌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짜게 됐고, 그리고 한번 굴려보고 싶은 느낌의 덱이었어요. 이 덱에 되게 용병 같은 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제가 약간 용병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는 덱을 좋아하는지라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땡겼다고 할 수 있죠. 일단은 이렇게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그만하고 이제 본론 바로 레시피, 메인 덱 레시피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덱 레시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에 한 장 들어가고요. 아스트로가 한 장 들어가고, 아스트로가 한 장, 그 다음에 이제 아스트로로 특수 소환할 별읽기, 아니면 슈팅 라이저로 붙어서 레벨을 조정해줄 별읽기에 별을 읽는 마술사 한 장, 크로노그래프 매지션 한 장 들어가고요. 그리고 크로노로 특수 소환할 시간의 마술사, 그리고 레벨도 조정해줄 수 있는 시간의 마술사 들어가고, 다음에 엔터메이트 펜듈럼 매지션 3장 들어갑니다. 엔터메이트 펜듈럼 매지션이 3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엔터메이트 도크로베트 조커 2장으로 이제 준제한으로 풀기 때문에 2장 풀테이프 해줍니다. 네, 엔터메이트 천공의 마술사가 한 장 들어가고요. 엔터메이트 오다이저 싱크론 한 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페이퍼 카드로 쓰고 있는 엔터메이트 오다이즈 디졸버도 한 장 들어갑니다. 이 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서리스님이라는 한 유튜버 분 거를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일단 한 장이 들어가고요. 다음에 초천신령 오다이즈 레볼루션 드래곤 3장 들어갑니다.
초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덱에 드래곤조 pendulum 몬스터가 조금 있는데 걔네들에서 중요한 카드인지라 얘로 서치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건 나중에 소개하고 메인 덱부터 바로 계속 소개할게요. 해안의 마술사 3장 들어가고요. 해안의 마술사 3장 들어가고 다음에 이제 제 요즘 목소리가 좀 작죠? 제가 요즘 목소리 아침에 찍는 거라 목소리가 좀 가라앉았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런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이제 천용의 마술사 3장 들어가고요. 홍채의 마술사 1장, 다음에 흑아의 마술사 3장, 자독의 마술사 3장. 약간 삐뚤어져 있네. 이렇게 들어가고 조연의 마술사 1장, 영무사 라스트 펜듈럼 1장, 평강용 다크 브룸 1장, 패왕문 제로 1장으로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제 다음 이제 용병들이 이렇게 있고, 다음에 이제 다음 거는 발의 싱크론인 척하는 조율의 마술사가 한 장 들어갑니다. <laughs> 페이퍼 카드로 쓰고 있었는데 이러니까 약간 사용할 맛이 안 나서 그냥 발의 싱크론으로 그냥 해봤습니다. 이러면 디졸버도 플로르드릭스 같은 걸로 바꾸지 그랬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생각해보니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laughs> 일단은 한 장 들어갑니다. 조율의 마술사예요. 망령의 전열 데스트로도 한 장 들어가고요. 약간 안 보이나? 잠깐만요. 올려드릴게요. 좀 올릴게요. 아이고 핸드폰. 아이고. 좀 올리고. 어차피 다 삐뚤어질 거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큰. 이렇게 일단 데스트로도까지 있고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이제 우라라가 3장 들어갑니다. 하루라라 3장 들어가고요. 증식의 G 2장 들어갑니다. 증지 2장, 듀얼리스트 어드벤트 3장, 정상 펜듈럼 그래프, 어리석은 매장, 시건 펜듈럼 그래프 각각 한 장씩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메인 덱 레시피는 다 소개해드렸고 각각 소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단 아스트로그래프 매지션과 별개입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는데 말해드릴게요. 아스트로 같은 경우는 그 몬스터 효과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말을 해드렸죠. 엔디미온 편에서 설명해드렸으니까 이제 몬스터 효과 넘어가고 pendulum 효과가 중요한데요.
얘는 이제 pendulum zone에 존재하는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덱에서 이제 별을 개를 이제 특수 소환을 시키거나 아니면 자신 필드에 세팅을 해줄 수 있습니다. 별을 개는 그냥 아무 그냥 그런 거 없어요. 효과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같은 경우는 그냥 세팅하거나 아니면 특수 소환해서 몬스터 자원 벌어주는 정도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슈팅 라이즈로 레벨 조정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얘가 레벨 2로 만들어줄 수 있는 얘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슈팅 라이즈 편에서 유용합니다. 이렇게 각각 한 장씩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와 시간 읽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를 말씀 안 드렸지만 마찬가지로 자신 필드 카드가 전투나 효과로 파괴됐을 경우 패에서 이 카드랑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고 추가로 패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더 특수 소환해 줄 수 있습니다. 이 효과도 굉장히 쓸만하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pendulum 효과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 main phase에 얘를 이제 파괴하고 그래서 시간 읽기를 특수 소환하거나 자신 pendulum zone에 세팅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약간 짝짝쿵 느낌으로 약간 티키타카 맞죠? 이렇게 엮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각각 한 장씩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펜듈럼 매지션인데, 펜듈럼 매지션 같은 경우는 특수소환 성공 시 이 효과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특수소환 성공 시 자신 필드의 카드를 두 장까지 대상으로 발동하고 걔를 이제 파괴하고 파괴한 수만큼 덱에서 엔터메이트 또는 마술사 얘네들을 서치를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마술사 서치 못하고 그냥 엔터메이트 몬스터들만 서치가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뭐 중요 카드인 도크로베트 조커를 서치해줄 수 있기 때문에 3장이 들어갑니다. 도크로베트 조커인데, 도크로베트 조커도 마찬가지로 서치 효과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도크로베트 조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소환 성공 시 이제 그 뭐냐 덱에서 이제 마술사, 엔터메이트, 오다이즈 모든 광범위하게 서치를 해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덱의 대부분의 이제 몬스터들을 서치해줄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강력해서 제한이 되었던 카드인데 이번 금제에서 준제한으로 풀려서 이제 두 장을 투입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천공의 마술사인데, 천공의 마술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 이 카드에 일반소환 특수소환 성공했을 때 이제 자신 필드의 카드의 종류에 따라 효과를 적용하는데요. 융합 몬스터가 존재할 때에는 이 카드가 얘는 좀 직접 공격을 할 수 있고, 싱크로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는 상대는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엑시즈일 경우에는 얘는 이제 원래 공격력이 배가 되고요. 펜듈럼 몬스터가 있을 경우에는 end phase에 pendulum 몬스터 서치해줄 수 있습니다. 이 효과가 다 발휘된다면 굉장히 사기겠죠? 후속에 플러스 상대 몬스터 효과 발동 무효에 자기적 공격 3000. 굉장히 좋죠? 한 장 들어갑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넣을 감은 아니에요. 그쵸? 오다이즈 싱크론. 오다이즈 싱크론 같은 경우는 자신 필드 카드를 한 장 튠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하리파이버 뽑기에 굉장히 유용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하리파이버 소재가 되기에도 유용, 그리고 이게 되게 레벨 6이 꽤 많기 때문에 걔랑 이제 싱크로를 해서 레벨 8축을 뽑아주기에도 유용한 되게 그런 유용한 카드입니다. 그냥 하리파이버도 이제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장 들어갑니다. 그렇게 많이 넣을 카드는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그다음에 엔터메이트, 나 이제 디졸버. 디졸버 같은 경우는 pendulum 효과도 이제 융합이고, 이제 몬스터 효과도 대부분 융합이에요. battle phase에 특수 소환하고 이제 전투 내성 주는 효과가 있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별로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는 효과라고 생각을 해요. 얘는 그리고 레벨 8이어서 이제 최대 스케일이 얘네가 8인데 pendulum 스케일 이제 pendulum 소환하기도 좀 힘들고. 근데 왜 나왔냐? 제가 좀 나중에 제가 한번 전개법을 있긴 있는데 그게 이게 5개 5핸드로 되는 거여가지고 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한 장 들어가요. 다음에 이제 초천신룡인데, 초천신룡 같은 경우는 회사 자기를 버리고 500을 지불해서 덱에서 이제 레벨 8이 아이 드래곤족 pendulum 몬스터 서치해주는 카드예요. 이 덱 이제 드래곤족이 하나 얘네 둘밖에 없는데 얘네들이 굉장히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얘로 서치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 효과를 발동한 뒤에 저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좀 이따 소개해드릴 카드가 있는데 걔랑 콤보도 되게 유용해요. 예, 3장 들어갑니다. 해안의 마술사인데요. 해안의 마술사 같은 경우는 반대편에 이 효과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편에 마술사나 엔터메이트 몬스터가 존재할 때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덱에서 이 카드에 마술사를 세팅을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pendulum 스킬을 세팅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카드죠. 3장이 들어갑니다. 3장 들어가고 다음에 이제 천룡의 마술사 3장. 천룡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냐 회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 반대편에 마술사나 오다이저가 존재할 때 SK에 있는 앞면 표시에 그 마술사를 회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후속도 가능하고, 거기다 이제 해안을 서치해서 해안의 효과는 선제가 없기 때문에 또 해안을 우려먹던가 뭐 이렇게 쓰셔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쓰시는 것도 가능해요. 3장이 들어가요. 스케일이 이어가지고 스케일이 또 좋고 후속도 많이 챙길 수 있어서 3장 들어갑니다. 홍채 한 장. 홍채 같은 경우는 제한카드여서 한 장밖에 못 넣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는데, 예, pendulum 드래곤이어서 이 듀얼리스트 어드벤트라는 카드로 이제 서치가 가능하고요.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전투 효과 파괴됐을 경우 덱에서 이제 pendulum 그래프 카드 한 장을 이제 가져오는 효과랑 이제 pendulum 효과는 자신 필드에 마법사적 어드커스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고요. 이 턴에 그 몬스터와 상대 몬스터와의 전투로 상대에게 주는 데미지는 배가 돼요. 그리고 이 카드를 파괴를 해줍니다. 또 굉장히 유용하죠. 한 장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흑아의 마술사. 제가 흑아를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이게 왜 3장 들어가지? 이게 약간 왜 약간 의문의 카드였어요. 근데 지금은 알 것 같아요. 얘가 굉장히 쓸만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스케일이 8이어가지고 이제 pendulum 소환으로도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효과가 이제 그 뭐냐 배를 잃는 마술사라고, 배를 새기는 마술사라고 있는데, 얘가 이제 이제 마술사를 덤핑해주는 것에 굉장히 유용한 카드이기 때문에 얘랑 이제 콤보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pendulum 소환으로도 나쁘지 않고 이제 효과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후속으로도 좋고, 그래서 3장 들어갑니다. 3장 들어가고요. 자독의 마술사 3장. 자독의 같은 경우는 얘는 pendulum 스케일 1이니까 얘네가 약간 저 스케일이 좀 없는 편이에요. 근데 자독이 있기 때문에 3장 들어가고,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파괴되면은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후공 돌파로도 얘가 굉장히 쓸만하고, 한 장 이렇게 3장 들어갑니다. 조연의 마술사 한 장. 조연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효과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얘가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는 특수소환을 쓰고, 얘가 이제 패에서만 pendulum 소환이 가능해요. 그리고 얘가 이제 패에서 pendulum 소환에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고요. 덱에서 얘 이외의 마술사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해서 특수 소환해요. 이 효과를 특수 소환한 카드는 필드를 벗어났을 경우 제외됩니다. 굉장히 좋죠? 예, 몬스터 전환이 굉장히 중요한 pendulum에서는 이 카드가 카드였습니다. 하지만 코나미는 얘를 이제 제한으로 넣어버렸죠. 불쌍한 우리 조연. 쩝쩝 한 장 들어갑니다. 자, 다음에 용검사 라스트 펜듈럼인데, 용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성상이랑도 궁합이 좋고, 이제 pendulum 매지션이 콤보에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얘 한 장, 이제 한 장인데, 왜냐면은 얘가 제한이기 때문에 한 장밖에 못 들어갑니다. 얘는 한 장 들어가요. 그리고 얘가 이제 튜너이기 때문에 또 하리파이버나 뭐 싱크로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편이에요. 한 장 들어가고, 패왕문령 다크브룸과 패왕문 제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패왕문령 다크브룸은 특수소환함으로써 패왕문 제로를 서치하고, 이 패왕문 제로가 튜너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얘가 만약에 얘가 필드에 존재하면 pendulum zone에 있는 카드를 깨서 코랄 드래곤이나 뭐 이런 거를 꺼내서 튜너를 만들어줘서 하리파이버로 연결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pendulum 스케일이 0이어가지고 pendulum 소환으로도 굉장히 유용한 편이에요. 각각 한 장씩 들어갑니다. 예, 얘는 이제 제한이고요. 데스트로도 말할 것도 없는 카드죠. 예, 이거는 거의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넘어갈게요. 네, 조열의 마술사인데, 조열 같은 경우는 이 효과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뭐 강제 효과가 있긴 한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이제 페나 묘지에 얘가 존재하고, 자신 필드의 마술사 pendulum 몬스터가 이제 여기 있죠. 이 pendulum 스케일에 두 장이 존재할 때 얘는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첫째 특수 소환을 할 수 있고, 레벨이 이제 1이어가지고 아스트로라는 싱크로를 해서 8축을 뽑을 수도 있어요. 하리파이버에서 되게 좋고, 그래서 한 장 들어갑니다. 우라라 둥지는 말할 것도 없는 대단한 패트립들이죠. 들어가고, 디얼리스 어드벤트. 어드벤트는 이제 얘도 서치원인데 얘 같은 경우는 덱에서 이제 pendulum 몬스터, 즉 pendulum이란 이름이 붙은 pendulum 몬스터, 뭐 EM Pendulum Magician, 그리고 이제 홍채가 이제 Pendulum Dragon으로 취급됐죠. 그래서 pendulum 몬스터이기 때문에 얘로도 이제 홍채를 서치해줄 수 있고요. 게다가 얘는 이제 Pendulum Graph도 서치할 수 있어가지고 뭐 덱에서 서치를 할 수 있는 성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상대편의 견제를 해줄 수 있는 이 시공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장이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성상의 Pendulum Graph. 성상 같은 경우는 자신 몬스터 존이나 pendulum zone에서 이제 마술사 몬스터가 필드를 벗어났을 경우에 덱에서 이제 마술사 몬스터 또 다른 마술사를 서치해줄 수가 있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지속 마법이에요. 얘를 후속도 챙길 수가 있고 얘 서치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좀 제한에 갔었던, 네, 제한에 간 카드예요. 지금 한 장 들어갑니다. 제한 아닌가? 어쨌든 어리석은 매장 한 장 들어가는데, 어리석은 매장은 다크브룸이 뮤직 서생 자체 서생 효과를 달고 있기 때문에 다크브룸을 묻을 수 있고, 아니면은 흑아의 효과로 얘가 이제 파괴됐으면 묘지에 있는 마술 어둠 속성 마법사족을 살리기 때문에 얘를 묻어서 이제 콤보도 또 사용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한 장 들어갑니다. 일단 시공의 Pendulum Graph. 시공의 Pendulum Graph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굉장히 좋은데 후속 돌파에도 좋고 얘가 성공 견제에도 좋아요. 그 후공 견제에도 되게 좋기 때문에 후속 돌파도, 예, 후공 돌파도 좋고 그다음에 성공 견제도 좋습니다. 한 장 들어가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 한 장에는 자신 필, 아, 몬스터인가? 얘가 존재하면 일단 자신 필드에 마법사족 몬스터 상대 함정 카드의 효과, 상대 함정 효과의 대상으로 할 수 없고요. 얘가 몬스터존, 자신의 몬스터존, Pendulum zone에 마술사 pendulum 몬스터 한 장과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고요. 걔네 둘 다 파괴합니다. 자, 걔네 둘 다 파괴하면은 지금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 파괴됐죠? 근데 여기서 이 자독의 마술사라는 효과, 자독의 마술사가 있는데, 자독의 마술사는 필드에 이제 얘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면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그냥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더 파괴해 줄 수가 있어요. 한 장 더 파괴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발동된 상태에서 이제 시공 효과로 얘랑 상대 필드 얘를 카드를 지정해서 걔랑 얘를 파괴하고, 파괴된 자독 효과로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더 파괴해 줄 수 있어가지고 총 이렇게 두 장을 파괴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쓸만합니다. 제가 그 뭐냐 니비루를 맞고도 얘네 둘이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그나마 굉장히 버텨가지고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저번에 듀얼을 했는데 제가 니비루를 맞은 상태에서 이렇게 시공이랑 자독을 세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대편의 시공이랑 얘 효과로 상대 필드에 이제 카드를 견제해줌으로써 굉장히 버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한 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이 파괴, 얘가 만능인 이유가 이 효과로 파괴를 못 두 장을 파괴 못하면 그냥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고르고 묘지로 보낼 수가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뭐 상대가 제가 이렇게 서 있고 자독이 있어요. 근데 상대 선라이트 울프하고 자독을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둘이 원래 파괴가 돼야 되는데 상대가 이제 묘지에 있는 베일링크스를 제외하고 버텼어요. 자, 근데 자독은 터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자독은 파괴가 무효화되지 않았으니까 자독은 터진단 말이에요. 근데 두 장을 효과로 두 장을 끼지 못했으니까 그냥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한 장 더 고르고 묘지로 보내서 뭐 선라이트 울프로 묘지로 보낼 수 있고, 추가로 상대 필드에 이제 자독 파괴됐죠. 그러니까는 이제 추가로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더 파괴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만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장 들어가고, 이렇게 메인 덱 45장입니다. 45장 좀 헤비하죠? 일단 이렇게 메인 덱을 구성했고요. 다음 엑스트라 덱인데 엑스트라 덱도 마찬가지로 페이퍼를 좀 쓰고 있어요. 네, 성맹신공 아폴로우사 한 장, 이제 아폴로산, 네, 뭐, 예, 알죠? 크리스탈 하리페이버 한 장, 헤이메탈 포즈 엘렉트럼 한 장, 패왕건용 클리어윙 한 장, 베렐 로드 세비지 드래곤 한 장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폭력검사 이그니스터 프로미넌스 한 장, 슈팅 라이저 드래곤 한 장, 그리고 코랄 드래곤 한 장 들어가고요. 다음에 이제 별을 새기는 마술사 한 장, 희망계룡 타이타닉 갤럭시 한 장 들어옵니다. 희망계룡 타이타닉 갤럭시 한 장, 신면의 수문자 한 장, 또 이제 보텍스 드래곤 한 장, 다음에 이제 패왕건용 스타베놈 미세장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고, 자, 일단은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아폴로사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는 카드죠. 한 장 들어가고, 하리파이버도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장, 이거 엘렉트럼 같은 경우도 제가 저번에 엔디미온에서 소개해드렸던 걸로 압니다. 한 장 들어가고요. 클리어윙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이제 싱크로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아무 표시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뭐 이런 효과가 있고, 또 필드 클린 효과, 필드 몬스터 클린 효과랑 한 턴에 한 번 상대 몬스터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시에 발동할 수 있고요. 그 몬스터를 파괴하고 파괴한 원래 몬스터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줍니다. 이것도 개사기예요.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할 경우 자신 필드의 패왕건용 몬스터를 두 장 릴리즈하고 묘지에 있는 자신을 자체 소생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죠? 얘는 상대턴에 뭐 싱크로 소환, 하리페이버로 연계해서 싱크로 소환을 해서 상대 필드에 있는 걸 필드 클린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또 후공 돌파로 또 치기 좋고, 그래서 한 장 들어갑니다. 세비지 드래곤 같은 경우는 싱크로 소환 성공 시 묘지에 있는 링크 몬스터 한 장을 얘한테 장착하고 걔 걔 링크 마커 있을 만큼 이제 얘한테 카운터를 쌓고요. 그리고 얘가 장착되어 있는 링크 몬스터의 이제 공격력의 절반의 공격력만큼 얘 공격력을 올립니다. 그래서 타점으로도 되게 높고 이제 permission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카운터를 하나 제거하고 상대 카드 효과를 막는 효과인데 이게 permission도 가지고 있고 타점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후공 성공 어디에서나 다 좋은 카드예요. 한 장 들어갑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얘가 나오는 순간 니비루가 날라오면 얘 효과를 막지를 못해요. 왜냐? 얘는 장착하는 효과가 더 먼저 발동이 되거든요. 근데 이 효과를 장착을 아직 하지를 못했으니까 니비루를 그대로 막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좀 아쉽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이제 크리스탈 윙이 좀 더 좋죠. 그다음에 폭력검사 이그니스터 프로미넌스 한 장. 프로미넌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얘를 이제 싱크로 소환 성공함으로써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자신 이제 한 턴에 한번 자신 필드 그냥 필드에 pendulum 몬스터 한 장 또는 pendulum zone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고요. 그 카드를 파괴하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골라 주인의 덱으로 되돌려요. 중요한 건 이게 필드의 pendulum 몬스터라는 거예요. 상대 거 필드 미러전이면 얘 소환해서 상대 거 하나 날리고 효과로 상대 거 하나 더 날려서 두 장을 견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가능하고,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자신 한 턴에 한번 자신 main phase 발동할 수 있고 덱에서 용검사 몬스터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을 해요. 효과로 뭐 라스트 펜듈럼 소환해서 하리파이버로 연계하던가 뭐 이러는 것도 가능하겠죠. 한 장이 들어갑니다. 슈팅 라이저 드래곤. 슈팅 라이저 드래곤 같은 경우는 레벨 조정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이걸로 그리고 상대 턴에 싱크로 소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하리파이버로 나와서 효과로 뭐 레벨 조정 뭐 2나 3, 1 뭐 이렇게 조정하고 이제 자기 거랑 이제 상대 턴에 이제 싱크로를 해서 뭐 세비지로 가는 permission을 노리거나 아니면은 패양건용을 소환해서 상대 필드인 카드를 이제 클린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슈팅 라이저 드래곤도 한 장이 들어갑니다. 코랄 드래곤. 코랄 드래곤 같은 경우는 이제 패왕문제로로 이제 융합을 해서 나온 카드고요. 얘 같은 경우는 싱크로 소환으로 취급을 하고, 예, 싱크로 소환한 얘가 이제 필드를 벗어나면 덱에서 one draw를 땡기기 때문에 한 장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이게 패왕문제로가 이게 효과가 one draw가 이게 싱크로 소환으로 취급되는 게 아니었네? 그러면 one draw는 보지 못하지만 튜너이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한 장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리파이브로도 연결식 굉장히 간편해요. 한 장 들어가고 타이타닉 갤럭시였네요. 타이타닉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 필드 아까 지금 보여드렸죠. 얘네가 이제 많이 나올 일이 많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레벨 8인데 얘네들이 이제 남겨두면 필드에 남겨두면 좀 애매한 카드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엑시즈를 해서 상대턴에 견제를 해줄 수 있는 타이타닉 갤럭시를 뽑아서 상대 마법을 무효로 하고 먹고 다음에 이제 공격 대상을 얘한테 옮겨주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일단 얘는 한 장 들어가고, 별새기는 마술사 한 장. 별새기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재를 하나 제거하고 대신 엑스트라 몬스터 존이나 뭐 그런 데 존재하는 엑스트라 몬스터 존, 덱 또는 묘지에 존재하는 어둠 속성 마법사족을 한 장 가져오는, 굉장히 서치 범위가 광범위하죠? 얘는 한 장 들어갑니다. 근데 얘 소재 조건이 레벨 4 마술사 pendulum 몬스터 두 장이어가지고 좀 소환하기엔 애매하죠? 다른 덱에서 쓰기엔 좀 애매한 편이에요. 그래서 한 장 들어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 필드에 pendulum zone, 뭐 몬스터 존의 카드가 이제 필드를 벗어났을 경우 전투 효과 파괴인가? 아니, 그렇게 될 경우에 대신 덱에서 어둠 속성 그냥 마법사족 아무거나 묻어줄 수 있기 때문에 덤핑용으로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서치용으로도 덤핑 서치 두 개 다 가능한 카드예요. 굉장히 유용하죠? 한 장 들어갑니다. 심연의 수문장 한 장. 심연의 수문장 같은 경우는 상대 묘지에 있는 카드 효과를 틀어막는 효과 가지고 있죠. 이제 이 덱에 레벨 4가 되게 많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거 뭐 이스마수 바구스카 뽑으셔도 괜찮고, 어쨌든 그럽니다. 한 장 들어가요. 보텍스 드래곤 한 장. 근데 저는 시온스미 좀 더 땡기더라고요. 보텍스 드래곤. 보텍스 드래곤 같은 경우는 나왔을 때 상대 한 장 바운스 시키는 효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상대 효과 카드 효과 발동했을 때 엑스트라 덱에 있는 거 한 장 덱으로 돌리고 그 무효 파괴하는 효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한 장 들어가고요. 태양권력 스타베놈. 얘네 색 같은 경우는 카드 효과 베끼는 거, 필드나 묘지에 있는 카드 효과를 베끼는 효과 알고 계시죠? 엔디미얼에서 좀 소개해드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 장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굉장히 원래 저기 엔디미얼에서는 한 장밖에 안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세 장 넣어주시는 거 아시는 거 바라겠습니다. 세 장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엑스트라 덱도 소개해봤고, 오늘은 제가 이제 마술사 덱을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마술사 덱은 좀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막상 알면 쉬운 그런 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요즘 굉장히 재밌게 굴리고 있고, 제가 원래 약간 전개 덱이 쉽게 질리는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얘네가 이제 전개가 한창 이제 계속 똑같잖아요. 단조롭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이렇게 뽑아야지 뭐 이렇게 뽑아야지가 아니라 그냥 계속 한정돼 있기 때문에 좀 애매했었는데, 이 마술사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고 이제 잡는 패에 따라서 전개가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새로운 세계에 눈을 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마술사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경우는 저 처음에는 원래 어렵다고 약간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고 오히려 재밌는 것 같아요. 이 덱을 짜게 이제 이 덱이 제가 친한 지인한테 사가지고 38,000원에 좀 저렴하게 샀는데 이제 원래 이 덱 짜기에 한 5만원이 들거든요. 어쨌든 이 덱 잘 샀다고 생각해요. 괜찮게 샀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게 굴리고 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된다면은 술사 한번 짜보시길 바랄게요. 싫음 말고. <laughs> 일단은 저는 다음 이제 전개법 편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